성경을 제가 젊었을 때 결혼 전에는 썼는데도 지금 또 쓰니까 또 새로운 마음이고, 이 말씀이 여기에 있었나? 그 말씀에 또 말씀을 의지하게 되고 이런 게 참 많더라고요.
제가 아침마다 이제 아이를 학교에 보낸 이후에 책상에 앉아서 이제 큐티를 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기억에 남는 한두 가지 구절들을 이렇게 적는 형식의 필사를 하고 있어서 그 구절들이 조금 더 개인적으로 intimate하게 다가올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갈 때 뭔가 세상 가운데 얽매여 있던 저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 그런 경험을 하는 것 같고요. 다시금 온전히 주님만을 찾게 되고.
이 말씀을 쓰면서 말씀이 그날 설교 제목이에요. 설교 제목이고 매일매일 이 말씀이 나한테 감동이 되고, 그러니까 성경을 쓴다기보다도 하나의 예배를 드린다는 그런 마음, 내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이런 기쁜 마음, 그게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시간이 정말 저에게는 하루에 가장 나만의 시간이 확보되는 그런 예배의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SNS나 인터넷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으로부터 이제 방해받지 않고 나와 하나님 간의 긴밀한 그런 대화가 정말 편지처럼 주고받는 그런 시간들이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